칠월 십일 금요일 아침 산책을 나섭니다. 밤새 내리는 장마비가 아침까지 이어져 우산을 하나 준비하고 나섭니다. 보랏빛 우산입니다. 하늘이 잿빛으로 어둡습니다. 멀리는 못 가고 아파트 주변과 가까운 곳만 좀 돌아봐야겠습니다. 아파트 빨간 담벽을 타고 자라는 담쟁이 덩굴 비에 젖습니다. 아파트 앞 길 건너편 갈마공원에 왔습니다. 키 작은 해바라기와 봉선화, 철리른 코스모스가 비에 젖는군요. 갈마공원 동산에 난 계단길을 올라 팔각정을 향합니다. 야트막한 동산이라 정상에 금방 이릅니다. 팔각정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팔각정에 올랐습니다. 장마비에 더욱 풀어지고 무성해지는 초목들 위로 잿빛 구름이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이제 팔각정을 내려가며 스위트홈을 향합니다. 장마비 이어지지만 비와 그리움에 젖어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고 감사하며 즐겁고 기쁘게 은혜롭고 복된 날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잠시만.
안녕하세요.